팔 과 첫 번째 페이지부터 보자.
네.
Do you know what the capital of Peru is? 그랬는데 what 삼각형 쳐봐봐.
네.
어, what 이후의 문장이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음, 완전.
뭐가 완전해? 페루의 수도 얘가 주어지.
네.
그리고 is가 동사지.
네.
그럼 페루의 수도는 뭐뭐뭐 이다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잖아.
네.
그러니까 불완전한 문장이지.
네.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걸 뭐라고? 관계대명사라고 하고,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지금 선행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지. 이럴 때 등장하는 게 what이다 이거야.
음,
그래서 연결사 what의 쓰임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답변해야 돼?
근데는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고
불완전한 문장을
선행사는 없어.
이어주는
해석은 것이라고 한다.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 페루의 수도가 무엇인지 어떤 것인지 알아요? 이렇게 물어본 거지.
네.
Yes, it's Lima. 네, 리마예요. 이런 말이고.
네.
You know what? 그러면 너 그거 알아? 그 정도 뜻이지.
네.
Dogs can smile. 강아지들도 미소를 띄운다는 거, 너 그거 알고 있니? 이런 말이지.
네.
강아지들도 미소를 띄운다. 그치?
네.
그 다음 두 번째. 여기서 문법이지, 그치?
네.
문법인데 최상급인데 별로 어렵지가 않지? 최상급은 셋 이상 중에서 가장 최고의 것을 나타내주는 거지. The est 붙이죠?
네.
In 플러스 장소 나오는 거지? 어. Of 플러스는 숫자 나오는 거지, 그치? 네, 수지가 우리 학교에서 가장 키 큰 학생이다. 간접 의문문은 뭐야?
음. 아, 선생님.
보통 의주동으로 이어지는 걸 간접 의문문이다 이렇게 얘기했었지. 원래 네 이름 뭐냐 그러면 What is your name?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What's your name?
네.
근데 난 네 이름이 뭔지 몰라 그러면 I don't know what's your name 그래요?
아니요.
아니고 의문사가 연결사 역할을 하고 의문사가 연결사로 쓰일 때는 뒤에 주어 동사로 이어지는 평서문이 나와요. 그렇게 어떤 문장의 일부로 들어간 의문문. 그런 의문문을 무슨 의문문?
진짜.
간접 의문문. 이해하지?
네.
그래서 간접 의문문은 의주동으로 그렇게 우리가 불러주는 건데 아, 여기 지금 how라는 how라는 연결사 나왔지, 그치?
네.
근데 이 how는 의문사, 의문사 중에서도 의문부사지, 의문부사. 그 얘는 다른 의문사들과 달리 뒤에 old 같은 형용사나 부사 이런 것과 같이 쓰이면서 의문사의 역할을 준다. 의문사가 how일 때는 이렇게 뒤에 형용사나 부사 같이 쓰이고 그 다음에 주어 그리고 동사, 그래서 의, 주, 동 이렇게 이어지는 간접 의문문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어요? 음, 별로 어렵지가 않아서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어, 밑에 예시문 봅시다. In South America, 남아메리카에서는 It is hot in New Year's Day. 일월 일 일이 더워요. 이런 얘기죠. 일월 일 일 더워요. 어, 선생님이 베트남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낸 적이 있거든요.
네.
반팔 입고 지냈어요. 야외에서. 시원해. 겨울인데 <laughs> 십이월 이십사 일인데 그 호치민시티에서는, 하노이는 좀 춥긴 추워. 남쪽 그 호치민시티는 좀 따뜻해요. 그래서 십이월 이십사 일인데도 어, 시내 나가서 보니까 따뜻해갖고, 근데 거기 눈이 안 오잖아, 따뜻하니까. 그러니까 어, 지금은 안 그럴 것 같은데 선생님이 거기 있었을 때는 그 산타클로스하고 막 루돌프 사슴 이 그 그림이 그려져 있는 큰 어, 합판 배경 합판 앞에서 막 사람들 사진 찍고 <laughs> 막 그러더라고. 어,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그래서 한여름밤의 크리스마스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한여름밤의 크리스마스. 아, 이어갑시다.
네.
음, 이 페이지 가서 보니까요. Dialogue 일을 들어가 볼까요? Dialogue 일. Dad, 아빠, I like this tomato soup. Tomato soup. 저 이 토마토 숲 좋아요. I'm happy you like it. 아, 네가 좋아하니까 아빠 기분이 좋으네. 이런 말이죠. 그런데 by the way, do you know? 아빠 아세요? 하고 여기 지금 뭐가 나온 거야? 의문사 나온 거지, 그쵸? 바로 의주동 할 때 의문사 where.
그리고 주어, the tomato, 그리고 동사 이렇게 나온 거지.
네.
Where the tomato was first grown. 어디에서 토마토가 처음 재배되어졌는지 아빠 혹시 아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
자, 아빠가 이제 물어봅니다. Italy or somewhere in Europe? 이탈리아나 유럽 뭐 거기 어디 아니겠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No, the tomato came from South America. 토마토가 남아메리카에서 유래가 된 것이래요. 정말? How did you know that? 너는 어떻게 알았니? I learned it from Miz Song. 아, 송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이런 얘기죠? 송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컴마는 동격이지. 송 선생님이 누구야? 나의 학교 사회 선생님인 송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That's good. 그거 잘 됐다. 이런 얘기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Did you see the picture Miz Song took? 자, 여기 지금 어, 때마다 이렇게 주석 달기를 할 때마다 이거 껐다 켰다 해야 되네. 거기 지금 Miz Song, Miz Song took에서 Miz 앞을 끊으면은, 자, Miz Song이 찍었다 그래가지고 뭐를 찍었다 뒤에 목적 안 나왔지? 그래서 여기 지금 Miz Song 앞에는 뭐가 생략된 거야?
네. 네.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거죠. 여기 Miz Song took 이 전체가 다 앞에 나와 있는 선행사인 pictures를 꾸며주는 거지, 그렇죠? <coughs> 너는 송 선생님이 찍은 그 사진을 봤니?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자, what picture? 무슨 사진이요? She traveled around South America by herself last summer. 그녀가 남아메리카 여기저기를 여행을 했대요. Traveled. By herself는 혼자서 그런 말이지? 언제? 작년 여름에. Really? 정말이요? What a surprise. 세상에 이렇게나 놀라울 수가, 이런 얘기입니다. She showed us pictures of beautiful places. 여기 showed는 사형식 동사지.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보여주었다가 되는 거죠.
네.
us가 간접 어, 목적어, 어, pictures가 직접 목적어지.
네.
그래서 우리들에게 사진들을 보여주셨다. 어떤 사진들? 아름다운 여러 장소의 사진들을 보여주셨다 이런 얘기고, I especially like the pictures of pyramid. 나는 특별히 피라미드의 사진들을 좋아했습니다.
어? Are there pyramids in South America? 아니, 이집트가 아니라 남아메리카에도 피라미드가 있어요? 이런 거죠. There로 시작하는 구문의 there는 유무부사라서 해석하지 않는다 그랬지? 거기에 등장하는 비동사는 무조건 있다라고 해석하는 건 있다. 그래서 are there? 그러면 있어요? 이런 말이고. 주어는 pyramids가 주어니까 복수라서 비동사 are를 쓴 거지.
음,
그래, he said, 이때 엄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어떤 피라미드들은 약 해수면 삼천팔백 미터쯤 위에 있대 이런 얘기죠. 아주 높은 곳에 있는 거죠.
음,
I can't believe it. 믿을 수가 없네. 선생님 말씀이 뻥 같아요. 그런 얘기지. 됐습니까?
네,
선생님이 뻥을 치진 않을 텐데, 그렇죠?
음,
자, 그 다음에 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보니까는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보니까 How was the roller coaster ride? 종하. 롤러코스터 타는 것이 어땠니, 종하야? It was fantastic. 어우, 환상적이었어요. I really enjoyed it. 정말 즐겼어요. 재밌었다 이런 얘기지.
네,
하하, you closed your eyes while riding. 눈 감았네. 이런 얘기고. 뭐 하는 동안에? Riding 하는 동안에. 롤러코스터 타는 동안에 눈 감았네. 이런 얘기지. 아, 선생님 오바이트 나서 못할 것 같아. 나는 그것도 힘들더라. 바이킹 타는 거.
음,
내가 옛날에 교회에서 외국인 선교부에 있었거든. 그러니까 우리 필리핀 그 사람들하고 같이 거기 갔어요. 에버랜드. 그래서 막 괜찮다고 타라고. 내가 안 타면 자기들도 안 타려고 그래. 그래서 그냥 호기롭게 같이 탔는데, 아, 괜히 탔다. <laughs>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도 진짜 좋아하는데, 아, 나는 막 싫더라고. 아찔아찔해가지고. 그 돈 내고 왜 그렇게 개고생하는지. 자, 아, did you see? 봤어? To be honest, 아, 솔직히 말하면 I was really scared at first. 처음에는 정말로 scared, 무서웠어. 이런 얘기죠. Do you know? 너 알아? 지금 여기 뭐가 나왔어요? 간접 의문문 나온 거지. 그리고 how fast 의문사.
This roller coaster 얘가 주어지. 그리고 is가 동사지, 그쵸? 그 너는 이 롤러코스터가 얼마나 빠른지 알고 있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I have no idea. 나 모르지. 이랬습니다. 그거 속도가 per hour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빨라 이런 말이지.
네.
여기 as A, as B 이렇게 나온 건 무슨 비교급이라네?
네?
무슨 비교급?
어,
얘는 원급 비교급 또는 동등 비교급 이렇게 얘기하죠. 동등 비교급. As A as B 그러면 B만큼 A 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Wow, that's surprising. 그거 놀라운 일이네. 그랬습니다. 여기 surprising도 중요한 단어지요. 이거 무슨 동사라 그래요? 감정동사. 그 감정동사는 사람이 주어일 때는 피피, 사물이 주어일 때는 ing 쓰는 거 주의해야 되겠지.
네.
자, let's ride it one more time. 한 번 더 타자 그랬고요. Look at the sign. 저 표지판 좀 봐. We can't ride it after eight p m 저녁에 여덟 시 이후에는 탈 수가 없대. Oh, maybe next time. 아, 그러면 뭐 다음에 한번 이렇게 얘기한 거지, 그치?
네.
오케이. 어, 자, 또 넘어가서 다음 페이지에 보니까 음, Dragon Express 청룡 고속열차, 롤러코스터 이름인 것 같아요.
네.
Must be 반드시 at least가 무슨 말이냐? At least?
At least요?
어.
적어도.
그렇죠. At least는 적어도 이런 뜻이고 at least는 적어도 이런 뜻인데 그러면 at last 그러면 least가 아니라 at last, L A S T, at last 그러면
네. Last요?
어
Last는 영어로
at last 그러면 결국 그런 말이야.
결국?
응, 결국.
아하.
그 다음에 똑같이 at 한 다음에 best 나오잖아. At best.
네.
그러면 이거는 최고 이런 뜻이 아니라 기껏해야 이런 말로 쓰입니다. At best 그러면 기껏해야.
네.
됐죠? 자, 여기서는 반드시 키가 탑승을 하기 위해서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커야 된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runs, 달립니다. As fast as 나왔네, 그치? As fast as. 원급 비교이라고 그랬지, 그쵸?
네.
뭐만큼 빨리 달린다는 얘기지? 백사십 킬로미터, 시간당 어, 백사십 킬로미터만큼 빠르게 달립니다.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로 빨리 달린다는 거지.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면 어느, 어느 정도인지 알아요?
음,
우리나라 고속도로에서 최고 어, 허용이 된 고속도로 그 최고 속도가 백이십 킬로미터야.
음,
어, 여기서 백사십 킬로미터니까 우리나라에서 네가 경험할 수 있었던 자동차를 타고 가장 빨랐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인 거지.
음,
자, 그 다음에 opening hours. 어, 운행 시간은 열 시부터 eight 피엠, 오후 여덟 시니까 eight 피엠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you need milk 또는 우유, 바나나, 그리고 토마토가 필요하다. 뭐 하기 위해서? 요리를 하기 위해서 그런 뜻이지.
네.
근데 여기서 바나나나 토마토는 앞에 관사가 들었는데 밀크에다가는 관사가 안 들었죠?
네.
물질명사기 때문에 안 쓴 겁니다.
네.
두 번째, I have run a half marathon before. 내가 전에 하프 마라톤을 뛴 적이 있다 이런 얘기지. have 동사 플러스 피피 현재 완료라고 그랬죠. 여기서는 경험을 나타내주는 말로 쓰인 것 같아요.
음,
어, 자, 밑에 보니까 What's the capital of Peru? 페루의 수도가 뭐예요?
음,
어, What's the language is spoken? What language is spoken in Mexico? 멕시코에서는 어떤 언어가 쓰여요?
멕시코요?
어.
모르겠어요.
자, What is the longest river in Asia? 아시아에서 가장 긴 강은 뭐예요?
아시아.
어?
음, 음, 아니다.
그러면 What's the big, What's the biggest ocean in the world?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바다는 뭐예요? 그런 얘기죠. 자, 멕시코에서 사용되어지고 있는 언어는 스페인어입니다. 스페인어.
아,
스페인어. 그리고 아시아에서 가장 긴 강은 양쯔강.
양지강이요?
어, 양쯔강이라고 있어요. 양쯔강.
음,
그 다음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바다는 남태평양입니다. 남태평양.
음, 음,
자, 그 다음에 What's the capital of Vietnam? 베트남의 수도가 뭐예요? 그렇습니다.
음,
베트남 수도는 뭐라고?
모르겠는데요?
하노이입니다. 하노이.
하노이요?
응, 하노이. 선생님은 하노이를 여러 번 다녀왔어요.
음,
그 다음에 What's the, uh, what language is spoken in Netherlands? 네덜란드에서는 어떤 언어가 사용되고 있나요? 그렇죠? 네덜란드에서는 무슨 말을 쓴다?
너무 거죠?
어,
모르겠네.
네덜란드에서는 그냥 네덜란드어를 씁니다.
네.
어, 네덜란드어가 있어요.
음,
그 다음에 What's the highest mountain in Africa? 아프리카에서 가장 높은 산은 무엇일까요?
아프리카?
어,
아프리카,
자, 조용필이 부른 노래에 나오는 킬리만자로.
네?
킬리만자로. 조용필이 노래 부른 것 중에 킬리만자로의 표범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킬리만자로. 그 다음에 What's the biggest country in South America? 남아메리카에서 가장 큰 나라는
캐나다.
브라질.
브라질.
브라질이 남아메리카에서는 제일 크다고 합니다.
네?
됐어요?
캐나다는 그 어디 있는 거죠?
캐나다는 캐나다가 캐나다가 남아메리카야?
어?
찾아봐 지금 한번 핸드폰으로.
캐나다?
캐나다 치면 나오겠지.
캐나다. 아, 북아메리카구나.
음, 북아메리카구나.
음.
브라질은 남아메리카고.
<laughs>
나도 지도가 약해, 선생님. 자, 그 다음에 볼까요? Do you know what the capital of Peru is? 아까 나왔던 거지, 그쵸? 페루의 수도가 뭔지 알아요? 아까 우리 간접 의문문이라고 했지, 그치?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이렇게 이어지는 간접 의문문. I have no idea. 모르겠는데 뭐예요? It's Lima. 페루의 수도는 리마예요. I didn't know that. 난 모르고 있었네. 이런 말이고. 그 다음에 lap time 봅시다. Do you know where Fred put the bread? 여기 또 where이 의문사로 쓰였죠. 프레드가 주어지요.
네.
put이 동사지요. 의주동 또 간접 의문문이 나온 거지. 너는 프레드가 그 빵을 어디에 두었는지 알고 있니? Yes, I do. He put it under his bed. 자기 침대 밑에 두었다.
그 다음에 Do you know who wrote the book? 누가 그 책을 썼는지 아니? 여기도 who가 의문사인데 여기는 의문사가 의문사 겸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
음,
이런 간접 의문이 조금 어려워요. 조심해야 되고. Yes, I do. 예, 알아요. It was written by a famous cook, Mister Cook 그랬습니다. Was written은 be동사 플러스 피피지.
음,
이런 걸 뭐라 그래요? be동사 플러스 피피를
주어가
수동태라고 하지, 수동태. 그래서 썼, 썼다가 아니라 쓰여졌다. 누구에 의해서? 유명한 cook, 요리사인 미스터 쿡에 의해서 쓰여졌습니다.
음,
됐지요?
나,
자, 일단 오 페이지까지 하고 잠깐 끊, 끊어 넘어갑시다.
나.